안녕하세요. 커넥터스 팀 팀장 최윤성입니다. 저희 팀이 9월 한 달 동안 진행한 활동 6가지, 9월 한 달 동안 진행한 활동 5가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커넥트어스 캠페인입니다. 발달장애인 느린학습자를 위한 교구를 제작하는 캠페인으로 감정을 분류하고 기존의 감정 개념이 아닌 쉬운 말로 작성하는 과정을 거쳤고 그에 따른 예시도 작성하였습니다. 추후 대학 특수교육과 교수님께 피드백을 받아 전문성을 높일 예정입니다. 다음은 보완대체 의사소통 AAC를 알리는 다독다독 캠페인입니다. 지난 7월에 진행한 현장 교육에 이어서 더 많은 분들에게 AAC를 알리고 교육을 하고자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MOU를 맺은 사랑과 소통센터의 허락으로 AAC 상징을 이용하여 교육자료를 제작하고 배포하는 것까지 허락을 맡았습니다. 또한 추가로 10월 세계 AAC 인식의 달 참여 제안을 받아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캠페인은 배리어 프리 여행지를 소개하고 직접 탐방하는 휠체어 캠페인으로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중단되었던 여행 일정을 다시 잡음과 동시에 서울 지역 배리어 프리 여행지 카드뉴스 2개를 추가로 제작하였습니다. 9월 17일, 22일 팀원들이 나누어서 탐방을 할 예정이고 영상을 제작하여서 유튜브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발달장애인과 함께 배우며 성장을 하는 다같이 배우자 캠페인으로 대상자를 선정 완료하였고 교육 주제 및 어떤 식으로 교육을 진행할지 기획하고 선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타 활동입니다. 8월 사회공헌데이 최종 우승으로 지원받게 된 200만 원을 활용하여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축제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또 인수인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커넥터스 팀 10월 활동 계획입니다. 커넥트어스 캠페인에서 감정카드 디자인 및 제작을 완료한 후에 배부까지 완료할 예정이며 다독다독 캠페인에서는 세계 AAC 인식의 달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다같이 배우자 캠페인을 기획하고 교육 진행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대형 장기 캠페인을 기획하고 준비 과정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이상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